호주의 유명 관광지에서 한인 청년이 끔찍한 묻지마 폭행을 당했습니다.
호주인 남성이 갑자기 머리를 발로 차고 강도 행각을 벌인 건데요. 보도에 장동우 기자입니다.
호주의 유명 관광지 골드코스트. 인도에 앉아있는 두 명의 한인 청년에게 남성 두 명이 다가갑니다. 한 명이 앞에서 말을 거는 사이 뒤에 있던 다른 남성이 앉아있는 한 청년의 머리를 발로 세게 찹니다. 피해자는 충격에 의식을 잃고 다른 한인 청년은 남성들의 주먹을 피해 건물 안으로 피합니다. 그 사이 가해자들은 의식을 잃은 피해자의 주머니를 뒤져 지갑을 훔칩니다. 잠시 후 대피했던 학생이 다른 사람을 데리고 나와 저항하지만 오히려 이 차 폭행을 당합니다. 호주 경찰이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한 지 하루 만에 범인 한 명이 경찰에 자수했습니다. 자수한 스물여섯 살 가해자는 강도와 폭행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최근 호주에서는 멀쩡히 길 가는 행인을 별다른 이유도 없이 폭행해 목숨을 위협하는 묻지마 폭행 범죄가 유행처럼 번지면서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는 브리즈번에서 한국 여대생이 묻지마 살인의 희생양이 됐습니다. 연합뉴스 장동우입니다.